예, 미국 대선으로 뭐 한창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선 얘기는 내일 하는 걸로 하시고 오늘은 각형 배터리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배터리 종류가 파우치, 각형, 원통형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네. 크게 세 가지죠. 네.
예, 근데 지금 삼성, LG, SK 기준대로 어떤 회사는 뭘 하고 있는지를 한번 좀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네. 근데 지금 와서 그게 뭐 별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은 그냥 소형은 빼고 중대형만 얘기하.
네. 네.
근데 소형 얘기 뺄 수가 없네요. 원통 때문에.
그쵸. 예, 예, 예.
사실 원통, 각형, 파우치 이 세 가지를 세 개 회사가 다 하는데 삼성 SDI만 중대형 파우치를 안 할 뿐이죠.
네. 중대형에는 파우치를 안 한다.
근데 이제 요 중대형에서 파우치를 안 한다고 얘기하기도 좀 어려운 게 전고체는 또 파우치거든요.
그럼 3402 세 개의 형태를 다 한다는 얘기입니까?
뭐 그렇다고 봐야 되는데 굳이 이제 카테고리를 이제 한정해서 하면 현재 양산하고, 그러니까 현재 리튬 생산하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로 한정하면, 중대형으로 한정하면 이제 그 3사 모두 원통, 각형, 파우치를 하는데 삼성 SDI만 파우치를 안 하는 겁니다.
네. 네. 아, 근데 전고체는 파우치를 하고 있고, 어쨌든 형태로는 다 한다.
전고체는 파우치를 하고 있죠. 네.
야, 근데 제가 뭐 여러 번 이런 배터리 형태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마다 반복적으로 이제 드리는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왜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 겁니까?
배터리라는 게 어떻게 보면 화학 케미컬 조합물이거든요.
네. 네.
그 조합물의 모양에 따라서 특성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네.
가장 간단하게는 원통이 제일 먼저 나왔던 이유는 원통이 가장 만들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음.
그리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좀 뭐 모듈이나 팩을 바꿔서 쓸 수 있고, 대표적인 게 바로 노트북. 과거의 노트북들은 죄다 이제 배터리가 원통형이었죠.
네.
간혹 나는 뭐 네모나게 생겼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뜯어보면 다 원통으로 다다다다 채워져 있죠.
네.
가장 이제 가깝게 보게 되면 이제 그 전자담배도 모양은 제각각이지만 대부분은 원통형 배터리로 돼 있고, 예, 그리고 좀 더 가깝게 좀 직접적으로 좀 피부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제품은 손선풍기죠.
네. 아, 그렇군요. 지름과 길이가 다를 뿐이지. 예.
손선풍기 모양이 뭐 안에 그 기둥에 다 이제 원통형 배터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형태로 나가게 되다가 그 배터리는 이제 용량의 한계가 있잖아요.
동그랗죠. 그렇군요. 네.
이걸 많이 써서 다발로 쓰든가 아니면 아주 큰 배터리를 쓰든가.
네. 네.
원통형 다음은 이제 각형이었고요.
네.
각형하고 이제 파우치가 거의 동시에 등장을 했지만 이제 전기차에 본격적으로 탑재되기 시작한 거는 GM이 볼트 EV의 1세대 볼트 EV의 파우치형 배터리를 채택하면서 파우치형 배터리가 급격하게 성장을 하게 됐죠.
음. 음.
네, 중대형에서 그렇습니다.
중대형에서는요. 아, 뭐 뒤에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진화론적 관점에서 볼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1세대 배터리를 R&D 하신 분들은 파우치형 배터리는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R&D용으로는 대부분 파우치를 선택을 해요.
음. 네.
하지만 양산에 들어가서는 파우치를 할 거냐 각형을 할 거냐 선택을 해야 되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R&D는 각 그 파우치로 했겠지만 양산은 각형을 선택한 거고, LG 에너지 솔루션은 각형이 아닌 파우치로 수주를 받았기 때문에 파우치로 선택을 한 거고요.
음.
뒤따랐던 SK온도 같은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파우치부터 SK나 LG 같은 경우는 파우치부터 시작했단 말입니다.
네, 그렇죠. 물론 이제 LG는 원통을 먼저 하긴 했지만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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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형에서 먼저 했죠.
그렇죠, 그렇죠. 그 소형에서. 예. 했지만 어쨌든 중대형으로 국한해서 보자면 파우치부터 먼저 했다가 주문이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중간이 이제 원통형은 뭐 4680 요거는 둘 다 지금 R&D를 하고 있는 거.
네, 네, 그렇죠. LG는 뭐 거의 개발은 끝난 상황이고, 이제 연내에 완전히 이제 양산 준비를 맞춰서 이제 양산을 하게 될 겁니다.
네.
SK온은 가장 늦었기 때문에 이제 R&D 단계에 진입이 되어 있는 거고,
네. 각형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각형이 이제 삼성은 원래 각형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미 그걸로 만들어서 그걸로 팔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빼고, LG 에너지 솔루션과 SK온은 공히 거의 비슷한 시점에 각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했죠. 네. 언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뭐 시작했다는 기준에 따라는 다른데 뭐 그냥 R&D 꾸미고 뭐 여러 가지 파일럿에 대한 구상이 들어갔던 게 2년여 전이죠.
그럼 아직 그 각형에 대해서는 이렇게 뭘 만들어 갖고 공급한 이력은 둘 다 없는 거죠.
없습니다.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 없습니다.
어,
이제 파일럿 까는 거죠.
원통형은요?
원통은 4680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네.
4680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G 에너지 솔루션은 연내 4680 양산이 예정돼 있고, SK온은 이제 개발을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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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렇게 플랫폼, 그러니까 어떤 형태에 대한 거를 세 가지를 다 하면 진짜 복잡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택을 한 거예요.
어,
모르겠습니다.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경영 활동이라는 거는 결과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이만큼의 성과를 냈다고 거기에 대해서 토를 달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음,
마찬가지로 LG 에너지 솔루션도 SK온도 삼성 SDI도 각각 선택했던 플랫폼에서 성과를 내왔어요. 그러니까 다 한다고 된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당시만 하더라도 배터리 산업이 급격히 성장할지 안 할지 만년 유망주였거든요. 그러니까 2019년 이전을 얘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도래해 있죠.
어, 왜 그렇습니까?
고객사가 원하니까요.
그게 정답이군요.
그게 정답이죠.
고객사가 나 각형 주세요라고 하면은 그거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뭐 가깝게는 디스플레이 산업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성이 썼던 예를 들면 과거에 뭐 Yocta라든지 아니면 flexible OLED 들어갔던 여러 가지 backplane 기술들, LTPO도 마찬가지고 결국엔 애플이라는 대형 고객사가 원하는 방향으로 R&D를 같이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군요. 그럼 각형을 원하는 고객사들이 많다라는 얘기인 거군요.
많다는 얘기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자동차 얘기를 할 때 꼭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자동차라는 제품이 탄생해서 양산돼서 판매하기 시작한 지가 150년에 가깝습니다.
네.
대한민국 건국 역사보다 훨씬 긴 거죠.
네.
그렇다 보니까 유럽, 미국, 뭐 북미 대륙, 그다음에 아시아의 자동차 문화가 판이하게 다릅니다.
음.
그 1세기 넘는 시간 동안 예를 들면 유럽 같은 게 폭스바겐이 대표적인 기업이겠죠. 뭐 미국은 GM, 포드가 있겠고 일본은 도요타가 있겠고 각각의 자동차를 설계할 때 집어넣는 철학이 다 다릅니다.
네. 음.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미국은 땅이 넓으니까 뭐 대량 양산이나 뭐 흔히 얘기하는 거 내부 품질이 별로 안 좋다. 뭐 이런 이미지들이 있죠. 실제로도 그런 경향들이 있고, 그런 경향들이 있고 차는 엄청 크죠.
뭐 좀 투박하다. 아, 뭐, 예. 크다. 뭐. 예, 예.
그리고 유럽은 워낙 도로가 좁고 오래된 도로가 많기 때문에 뭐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수동 변속기 비중이 높고 소형차의 비중이 굉장히 높고 자동차 문화가 굉장히 또 다른 측면이 있고 아시아는 워낙 다양한 뭐 문화권이 존재하기 때문에 북미와 유럽의 어떤 문화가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뭐랄까 자기만의 기준들이 확고해요. 예를 들면 폭스바겐은 각형 아니면 안 쓰겠다.
음.
뭐 어지간해서는.
네.
그리고 GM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우리는 그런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 지금 대량으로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스펙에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LG 당시 화학이었으니까. 근데 LG 화학이 뭘 한다? 파우치형 배터리를 한다. 그래서 본인들은 파우치를 선택을 한 거고요.
음. 음. 네.
뒤따랐던 포드도 LG 말고 다른 국내 한국의 배터리 기업을 찾아야겠는데 삼성은 여력이 없고 찾으니까 SK가 있네 하니까 SK온이 또 파우치를 하니까 본인들도 이제 파우치를 하게 된 거고 이런 형태로 이제 흘러왔던 거죠.
음. 각형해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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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각형으로 지금 최근에 이제 막 바뀌고 있는 이유는?
크게 이제 그 조달 능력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이슈가 있겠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좀 약간 더 좀 본질에 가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완성차 기업들이 말이죠.
네.
그 배터리에 대한 이해도가 전기차로 처음 만들 때는 별로 없었어요. 그냥 기존에 있던 플랫폼에 배터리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미지들이 있었는데, 이게 경험치가 누적이 되다 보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사양의 어떤 배터리가 가장 적합한 게 뭐냐라고 봤을 때 각형에 이제 좀 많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대표적으로 이제 이 이야기를 할 때 반드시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원통형을 주로.
무조건 원통형이죠.
네, 네.
물론 이제 CATL이라는 각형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예외이긴 합니다만 거의 대부분의 배터리는 원통형으로만 쓰고 있죠.
네. 네.
이유는 아주 명쾌해요. 우리는 가격을 낮춰야 돼.
음.
대량 양산에 초점을 맞춰야 돼.
음.
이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건 각형도 아니고 파우치도 아니고 원통이야 라고 지금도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당시에 처음에 할 때 뭐, 아, 그래요?
지금도 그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습니까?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음, 네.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제 배터리의 형태가 바뀌게 되면 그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케미스트리, 그 다음에 모듈, 팩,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다 바뀐다고 보면 돼요.
네.
냉각 시스템까지. 그래서 단순히 모양만 바뀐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기본적인 자동차의 근간을 바꾸는 행위죠.
네.
대표적으로 아까 이제 GM 말씀드렸잖아요. GM의 얼티엄 플랫폼이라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게 처음 나왔을 때는 우리는 뭐 파우치를 굉장히 뭐 중요하게 얘기하고 그랬다가 <laughs> 메리바라 회장이 이제 거기 이제 CEO시죠.
네.
메리바라 회장이 2년 전이었나요? 작년이었어요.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갑자기 이제 우리 얼티엄 플랫폼은 아주 그 유연한 <laughs> 플랫폼이야 뭐 하면서 각형도 쓸 수 있고 원통형도 쓸 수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유연하게? <laughs> 이것도 쓸 수 있고 저것도 쓸 수 있고. 네. 네.
어떻게 보면 지극히 미국적인 경영자의 사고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래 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럴 것이다라고 생각하기 어려운 기업 중에 하나 이제 미국 기업들이고, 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거죠.
뭐 상황이 바뀌면 뭐 바꿀 수 있는 거죠.
바꿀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파우치를 쓰다가 각형으로 이제 가는 회사, 지금 이제 SK나 LG가 이제 <clears throat> 물론 뭐 원통형도 R&D를 하고 있고, 뭐 LG 같은 경우는 이제 연말에 양산도 한다고 하지만, 파우치가 주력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중대형에서 각형으로 가는 것은 고객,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뭐 포드라든지 GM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각형을 원했기 때문에, 근데 뭐 그 집들이 기존의 파우치에서 각형으로 가는 이유야 물론 당연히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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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니까요.
뭐 여러 가지 뭐 가격, 뭐 혹은 뭐 안정성, 뭐 밀도, 뭐 이런 거 다, 혹은 차체의 어떤 디자인, 뭐 이런 설계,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텐데, 어쨌든 그들이 원해서 각형으로 가서 지금 LG와 SK가 현재 개발 단계이다.
뭐 당연히 나름대로 이유가 있죠. 성. 네. 네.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셀 개발은 한 거죠. R&D 따는 개발은 다 됐고 이제 파일럿 라인을 깔아서 본격적인 양산 채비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게 지금 파우치에서 각형으로 바뀌었을 때 공정도 많이 바뀔 것 같은데.
네. 사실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와닿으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냥 메모리 반도체에 두 가지가 있잖아요. 뭐 크게는.
낸드, 넷, 디램.
근데 낸드도 원래는 NOR하고 낸드가 있었고, 이게 결국에는 이제 그 D램과 플래시 메모리로 바꿔야 되는데 그만큼 달라요.
네.
정말 그 정도로 다릅니다.
그래요. 거의 뭐 새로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메모리라고 하니까 배터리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각형하고 파우치는 완전히 다른 배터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네. 하,
들어가는 뭐 부품 종류 다르고, 부품 종류가 다르니까 공정도 다르고, 공정이 다르면 케미스트리도 달라야 되고, 케미스트리가 다르다는 거는 안에 있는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 또 에너지 밀도로 바꾸기 위해서 들어가는 첨가제, 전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스펙 다 달라집니다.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배터리를 개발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라인 새로 다 깔아야 된다는 얘기네요.
완전히 새로 깔아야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 지금 삼성이나, 아니, 삼성은 원래 각형을 많이 했고, BMW인데 많이 넣,
원래 각형을 했으니까요. 굉장히 많이 넣었죠, BMW.
SK, LG는 그러면 앞으로 더 깔아야 되는군요.
이제 깔아야죠. 이제 깔아야죠.
근데 지금은 파일럿 라인을
네, 파일럿 라인을 먼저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까?
네, 지금 준비 중이에요.
양사가 다.
예, 둘 다 합니다.
아, 그러면 파일럿 라인은 언제 하는 걸 목표로 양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올해 연내에 모든 기업들의 입찰을 마무리하고, 다, 예.
양사가 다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기가 좀 우연의 일치지만 비슷해요. 각형은 둘 다 연내.
<laughs> 연내 이제 입찰하면 내년에 이제 일부 파일럿 라인, 테스트 라인 깔아서 대전에 오창에 공장 옆에 뭐 새로운 라인을 또 있는 겁니까?
예, 그렇죠. SK는 대전에, 그리고 LG는 오창에. 예.
아니면은 그 공간을 좀 있던 공간을 좀 활용해서 쓰는 겁니까?
있던 공간 활용하는 거죠. 지금 이제 가동률이 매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오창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유휴 공간들이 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본론입니다. 우리 이거 얘기하려고 이렇게 길게 왔는데 지금 <laughs> 엠플러스랑 톱텍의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이게 지금 양사가 다 장비를 여러 가지로 하는 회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두 회사 모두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조립공정에 있는 조립공정 장비를 하는 회사들이고, 두 회사 모두 완전히 판약이 다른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지만, 예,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은 배터리 조립공정 장비죠.
네. 그렇죠. 네. 조립 공정에는 어떤 장비가 들어갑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파우치랑 이제 각형이랑 좀 다른데, 앞에 이제 그 notching이나 뭐 stacking 같은 이런 공정들은 공이 비슷해요. 이제 뒤에 이제 파우치에만 존재하는 공정이 존재합니다.
네.
그게 바로 이제 degassing이라고 하는 이제 가스를 빼내는 기준 이제 공정인데요.
빼는, 네.
그럼 왜 각형에 있는 degassing 공정이 없냐? 각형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금속 캔이잖아요.
네.
금속 캔은 그 상태로 밀봉을 해도 가스, 이 캔 자체가 딱딱하니까 가스가 나갈 수 있는 어느 일종의 그 압력을 유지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파우치는
부풀어 오르잖아요.
예, 소프트하죠.
네. 네.
그래서 일종의 파우치 필름 옆에 가스를 빼내기 위한 유휴 공간이 존재합니다. 여기 안에 포켓이, 공기 에어 포켓이 있고요.
네.
이거를 밀어서 원래 배터리 셀에 있던 그 가스를 빼냅니다. 그리고 옆에 남아있던 그 파우치, 그 에어 포켓을 파우치 필름을 재단을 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좀 그 부가적인 공정이 들어가는데 각형은 이런 공정이 없죠.
좀 더 간편하다고 보면 되나요?
파우치가 아닙니다. 사실은 파우치가 더 복잡해요. 아니, 파우치가 더 간단해요. 공정. 왜냐하면 넣고 그냥 용접해서 밀봉해서 용접하면 됩니까? 가스 빼는 공정이 존재하긴 합니다만 나름대로 이제 좀 더 간단하고, 이제 각형이 왜 그런 더 복잡하냐면 캔에다가 이제 소재를 넣었잖아요.
네.
뚜껑 씌워야죠.
씌워야죠. 그것도 용접해야 되는 거예요.
용접해야죠.
네.
이런 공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하.
그리고 그 안에 용접을 했으면 그 안에 이제 전해액을 주액하는 공정이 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주액을 했으면 전해액이 이제 묻었으면 이제 닦아내는 공정도 필요하고, 검사하는 공정도 필요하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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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조립 공정 장비 일체를 이제 엠플러스는 LG,
네. LG의 이번에 처음으로 됐죠.
톱텍은 SK.
SK로.
톱텍이 SK에 워낙 원래 공급 많이 했던 것은 이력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랬구나라고 싶은데, 엠플러스는 기존에 SK랑 주로 많이 거래를 했던 회사인데 이번에 LG로 갈아탔다고 <laughs> 얘기해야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LG를 두드렸던 거는 꽤 오래전 얘기예요. 이제 다만 이제 중간에 LG를 직접적으로 컨택하기 어려웠던 건 양사가 소송건이 있었기 때문에, 예, LG와 SK의 소송이 있었기 때문에, 예, 당시만 하더라도 배터리 산업이 초고도 성장기의 초반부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양쪽에 있는 협력사들이 서로 갈아탈 생각을 못했어요.
네. 양사라는 게 LG와 SK가, 네. 배터리 소송, 네.
물론 이제 대체 불가한 기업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믹싱이나 전극 같은 경우에는 양다리가 아니라 세 다리, 네 다리 건너는 경우도 있지만 조립공정 장비들은 수가 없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LG 협력사가 SK로 갈아탈 수가 없고,
네. SK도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예, 그 반대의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LG 엔솔에 원래 조립 공정 되는 장비 회사가 어디가 있습니까?
원래 이제 파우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신진엠텍, 나인테크, 근데 풍산 시스템, 시스템 R&D, DA 테크놀로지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LG의 협력사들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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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은 각형 조립 장비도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 회사들입니까?
할 수는 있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신규로 뭐 여담이긴 합니다만 DSK나 탑 엔지니어링이 신규로 LG 에너지 솔루션 협력사로 진입을 했습니다만 이들은 모두
조립 공정에? 아.
파우치형 배터리의 대상이 되는 기업들이고요.
지금 제가 말씀 쭉 듣다 보니까 배터리 회사들 굉장히 복잡성이 높을 것 같아요.
어려워요.
파우치도 했다가 원하면 또 각형도 깔아야 되고 또 원통형도 또 준비해야 되고 이러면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혀 다른 종류의 배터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뒤에 후공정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난다라는 것인데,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그쵸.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그게 각형이 많을까요? 파우치가 많을까요? 원통형이 많을까요?
그런 거는 전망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제 뭐 꽤 된 얘기입니다만 4년 전에서부터 각형이 원통하고 각형이 이제 좀 부각이 된다는 이제 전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기사를 이제 몇 번 쓴 적이 있었는데,
폭스바겐이 뭐 각형 뭐 얘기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때 맞습니다. 그때 파워데이라는 행사를 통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파우치와 각형은 일종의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택과 집중의 결과물에 불과해요.
네, 파워데이 뭐. 네.
그리고 각형을 선택한 거는 저는 이거는 이제까지의 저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공급자 우선 시장에서 수요자 우선 시장이 됐다는 명백한 증거예요. 과거에는 자동차, 전기차 이제 만들고 싶은 기업들이 배터리 달라고 가서 손을 벌려야 됐지만 지금은 이제 반대거든요. 본인들이 원하는 걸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배터리 셀 기업 입장에서는 그 요구에 이제 맞춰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음.
됐고, 그리고 이게 마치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조금 뭐 어차피 결과론적인 얘기는 합니다만 저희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랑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리튬 인산철, 저희 지금 유튜브 채널에도 과거에 뭐 4년도 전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테슬라가 채용함으로 인해서 국내 업계에 불확실성한 요소가 많이 생겼다고 얘기를 꾸준히 해왔고, 그건 다양성에 대한 부분이었거든요. 다양성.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건 결과론적인 얘기에 불과해요. 그냥 선택과 집중을 했기 때문에 각형도 하고 파우치도 각각 회사가 나눠졌던 건데, 이 상황에서 리튬 인산철을 더 하면 한 곳에 힘을 모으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것까지 할 틈이 어딨냐 라는 반대의 논리에 이제 부딪힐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상황이 다 리튬 인산철도 해야 되고, 각 파우치 안 했던 기업들은, 파우치 했던 기업들은 이제 각형을 해야 되고,
음. 어렵게 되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복잡성이 늘어나고 있다.
복잡성이 더 늘어나게 됐다는.
고객이 이것저것 많이 요청한다.
네.
요청하는 거에 맞춰서 하려면 솔루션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러면 엠플러스 같은 경우는 LG와 이번에 첫 거래,
처음은 아니지만 어떤 대량 뭐 굉장히 상징적인.
그러면 이게 지금 뭐 파일럿 라인을 이렇게 뭐 각자 톱텍은 SK에, 엠플러스는 LG에 했다.
네.
그럼 본 라인 깔 때 뭐 여기 있게 들어갈 가능성이
네, 맞습니다. 가능성은 높지만 100%라고 장담할 수는 없죠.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다만 분명한 건 <clears throat> 아까 뭐 잘 아시는 부분이지만 삼성 SDI가 각형을 오랫동안 잘 해오고 있잖아요. 지금도 현재도 그렇고,
거기는 조립 장비 누가 합니까?
필에너지와 MOT가 합니다.
그렇군요.
예.
네.
근데 이제 MOT 또 이제 주액기는 베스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담당을 하게 되는데, MOT 이제
MOT 얼마 전에 상장한다고 간담회했던 그 회사 아닙니까? 네.
네, 오늘 공모가가 기대에 미치지 못한 이제 10,000원에 결정이 됐고요. 원래 공모는 이제 지금 하단이죠. 12,000원에서 14,000원으로 제 기억을 하는데, 지금 뭐 안 온, 뭐 그렇죠.
지금 뭐 상황 안 좋을 때 한 거니까요. 오늘 뭐 트럼프 되고 이러면 뭐 지금 또
근데 이제 MOT 같은 회사가 LG나 SK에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럼 어디서 갖고 옵니까?
그래서 아까 이제 톱텍하고 엠플러스가 대책에 이제 선택이 된 거죠. 그러면 LG나 SK는 왜 MOT를 쓰지 못했을까? 그 장비들이 전부 NDA 걸려있는 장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삼성이 가만 놔둘 리가 없죠.
음, 그렇군요.
그런 장비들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엠플러스는 LG판 MOT가 된 거고, 뭐 이렇게 비교하면은 뭐 서로 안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조립공정 장비, 그러니까 안에 이제 jelly roll stacking된 배터리 소재를 캔 안에 집어넣고 세정해주고 캡 덮고 용접해주고 뭐 여러 가지 일련의 것들을 이제 LG는 엠플러스, SK는 톱텍이.
음, 음. 그 파일럿 라인이니까 어쨌든 그 양사도 각형 배터리에 대한 조립 장비를 공급하였다라는 것은 또 하나의 어떤 레퍼런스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럼요.
그 회사들도 우리도 파우치 아니라 각형도 했어.
그럼요. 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고 파일럿 라인에 넣었으면 뭐 그렇게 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굉장히 상징적인 고객사들이니까요. 뭐 지금 외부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뭐 SK야 이제 각형으로 지금 대규모로 수주를 딴 거는 지금 뭐 중국의 지리차가 나온 그런 얘기가 자꾸 스물스물 나오긴 합니다만, LG 에너지 솔루션은요, 지금 뭐 제가 이 자리에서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데 엄청나게 큰 고객사로부터 각형 배터리 수주를 이미 받았어요.
음,
양도 어마어마하고요.
언제요?
올 초였던 것 같습니다.
올해?
예.
뭐 시간 많이 됐는데요.
예, 올 초였는데 뭐 외부로 아직 드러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엄청나게 큰 회사가 누가 있습니까?
예, 지금 그 회사랑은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한 아주 아주 민감한 얘기들이 많이, 예, 예, 그렇습니다.
완성차 회사인가 보네요. 미국 회사입니까? 그럼 GM 아니에요?
전 GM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아, 네, 네.
<laughs> 왜냐하면 이게 단순하게 예를 들면 GM 같은 경우도 각형 배터리 합작사를 세운 기업이 있죠.
어디랑 세웠습니까?
삼성이라 했잖아요.
아, 이름 뭐였죠, 거기가?
이름은 아직 안 정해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때 LG가 되게 싫어했다, 뭐 이런 영상 한번 찍었던 것 같은데.
싫어했다기보다 아무튼 이제 삼성 SDI와 GM의 이제 전기차 배터리 합작사가 따로 이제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보시면 약간 좀 구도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기지만 한 여자를 두고 지금 양쪽에서 지금 우리 애인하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각형 배터리 가지고.
비유를 하셔도 그렇게 또 <laughs> 그렇군요.
<laughs> 예, 이제 뭐 좀 이렇게 네, 가만히 잘 생각해 보시면
그래서 GM이 LG에 배터리를 달라고 했군요. 각형을. 그래서 파일럿 라인을 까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누군가 이제 뭔가 수주를 받았으니까 그건 뭐
금액이 얼마나 됩니까?
제가 금액까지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러니까 뭐 아무튼 네.
근데 그러면은 지금 이쪽이랑 합작사 해놓고 이 집이랑도 지금 뭐 달라고 얘기해놨고 그 왜 모자라서 그런가?
네. 네.
물량이?
기존에 이제 뭐 지금 이제 GM이나 포드나 이제 전부 지금 만들어서 팔고 있는 전기차가 다 파우치형 배터리죠.
예, 예.
그 앞으로 새로 개발될 전기차까지 감안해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 나올 주요 자동차들, 그게 뭐 볼륨 베이스일지 프리미엄 베이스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베이스들의 자동차의 상당량은 한 약 절반 정도는 각형 배터리로 채우려는 것 같습니다. 두 회사는 전혀 아직까지는 100% 파우치 배터리만 쓰고 있죠.
아니 근데 그 합작사까지 세워놓고 뭐 또 다른 데다가 또 달라고 하는 모양새는 좀 이상하긴 하네요.
네.
거기에 뭐 합작사면 내 지분도 들어가 있을 텐데 거기서 잘 되면 좋을 텐데 뭐 삐걱거리는 겁니까?
네. 삐걱거린다기보다는 이제 저희가 예전에 뭐 이런 방송 얘기했다가 이제 뭐 댓글에서도 뭐 이제 합작사가 그렇게 단순하게 쉽게 깨지는 거냐. 제가 이 헤게모니 얘기하다가 한 4년 5년 뒤에 이 합작사는 어쨌든 좀 서로 각자 등 돌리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영상을 저희가 찍은 적이 있어요.
어디랑 어디가?
그게 이제 포드나 SK든 아니면 LG나 GM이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합작사가 쉽게 깨질 것 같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만,
쉽게 깨질 수 있다.
쉽게 깨진다기보다는 완전히 주도권이 셀 기업 우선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완성차 수요자 기업 중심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예.
네. 공급자 시장에서 수요자 시장으로 바뀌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얘기하면 또 곤란하실 것 같아서. 아무튼 뭐 엠플러스 톱텍은 축하할 일이군요.
예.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그리고 요 합작사 얘기 나온 거는 그 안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불안해요. 나중에 등 돌리면 어디로 가야 되냐. <laughs> 예? 이거는 거기에 취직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는 고민들이에요. 그리고 뭐 댓글에 지금 뭐 질문들이 올라와 있는데 파우치는 밀려난 거냐? 대세에서.
그렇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아까도 말씀 전고체 파우치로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전고체 파우치로 하고, 파우치는 R&D나 일정 수준의 볼륨 베이스, 그러니까 양산 규모에서는 굉장히 유연한 플랫폼이에요. 이 형태는 그래도 앞으로도 좀 꽤 뭐 퍼센테이지까지는 예측하기 어렵겠습니다만 그래도 20, 30%는 충분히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하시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